한 초등학교의 교장 선생님이 새로 부임했습니다. 아이들이 얼마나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 돌아보고 있었습니다. 어느 교실에 들어갔습니다. 교탁 위에 지구본이 있는 것을 보면서 한 아이에게 물었습니다. 얘야, 이 지구본이 왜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지? 아이가 질색을 하며 대답합니다. 저는 그거 만진 적이 없는데요. 담임 선생님이 왔습니다. 교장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에게 이야기합니다. 선생님, 내가 이 반에 들어와서 보니까 저기 지구본이 있길래 아이에게 물었습니다. 이 지구본이 왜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느냐? 그랬더니 아이 대답이 자기는 절대로 지구본 만진 적이 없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일입니까? 담임 선생님이 대답합니다. 교장 선생님, 그 아이는 정직한 아이입니다. 자기가 그걸 만지지 않았다고 하면 그대로 믿어주시는 게 감사하겠습니다. 교장 선생님 기가 막혀서 교장실로 돌아왔습니다. 마침 학교 후원 회장 되신 분이 교장실에 와 계셨습니다. 선생님이 답답한 심정을 이야기합니다. 아니 회장님, 내가 이 학교에 새로 부임해서 학급을 돌아보는 중에 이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. 도대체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? 교장 선생님의 말을 심각하게 듣고 있던 후원 회장님이 조심스럽게 입을 뗐습니다. 참 큰일이네요, 교장 선생님. 그러면 그 지구본을 바로 세우려면 경비가 얼마나 들어갈까요? 여러분, 언제나 문제는 돈 문제로 연결이 됩니다. 결국은 돈 문제입니다. 돈이 있으면 학교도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좋게 있으면 삐뚤어져 있는 지구도 바로 세울 수가 있습니다. 세상 사는 사람들의 걱정이 전부 돈 문제로 연결된다는 사실, 우리 예수님도 알고 계셨습니다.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, 공중의 새를 보라, 들의 꽃을 보라, 그리고 걱정하지 말아라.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우리 예수님이 돈에 관해서, 재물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으십니다. 이십사 절 표준 새번역으로 보니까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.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가 없다.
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먹고 사는 것을 걱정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삶 가운데 돈이 주인이라는 증거라 말씀하십니다. 세상 사람들의 삶에는 당연히 돈이 주인 맞습니다. 사람들에게 모든 불행의 원인이 무엇냐고 묻는다면 그 대답은 한결같을 것입니다. 그거는 돈이 없어서. 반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내가 돈이 없어서 불행하다는 생각이 들 때에 그럼 내 인생의 주인이 돈인가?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봐야 합니다. 예수님도 먹고 사는 문제가 얼마나 힘이 든지 알고 계셨습니다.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이 땅에 태어나실 때에 금수저 물고 태어나신 분이 아닙니다. 시골 나사렛에서 성장하셨습니다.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들에게 익숙하셨습니다. 들판에 있는 들풀들 그 이름 알고 계실 정도였습니다. 동네 목수의 아들로 자라셨습니다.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까지 동네 목수일을 통해서 가족들을 부양하셨습니다. 하루하루 들어오는 일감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셨습니다. 아마 부자 농부들이 하는 갑질도 익히 아셨을 것입니다. 야, 저 고객 떨어지면 큰일이야. 잘 모셔야 돼. 하지만 사람들이 하는 걱정이 소용없다는 사실도 알고 계셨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나 우리 주변에 있는 환경은 말할 것도 없이 우리 몸 하나, 우리 몸의 키 문제 하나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사실 예수님이 꼭 집어서 말씀하지 않으십니까? 이십칠 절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? 그렇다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고 낙심할 이유 없다고 하십니다. 우리의 걱정은 아무리 많이 해도 소용없지만 무엇이든지 모든 일을 원하시는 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십니다. 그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. 삼십일 절 말씀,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, 무엇을 마실까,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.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.
세상 사는 동안 돈이 큰 문제인 거 맞습니다. 하지만 돈이 모든 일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. 세상에는 돈 가지고 할 수 없는 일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. 그거보다 더 생각해야 될 것은 돈이 많아서 생기는 문제, 돈이 너무 많아서 생기는 어려움, 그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래서 돈이 세상의 주인이 된다면 큰일입니다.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의 일을 돈에게 맡겨 놓으시지 않으십니다. 하나님께서 직접 챙기시고 직접 알고 계십니다. 돈이 내 인생을 마음대로 주부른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의 삶의 주인이 돈이 아니라 우리의 하늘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